기자분들 와 계시네요. <laughs> 네, 오늘 저희 이렇게 드림하이 마지막 공연에 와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제 저녁 공연이 남아있지만 오늘 마지막 공연인 배우들 한 분씩 이제 인사 겸 얘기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순서대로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드림하이에서 키즈에미 역을 맡은 임서은입니다. 일단은 연습 기간까지 합해서 약 4개월 동안 이렇게 대단하시고 유명하신 분들과 <laughs> 함께 공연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니, 너무 영광스럽고요. 또 이제 제가 이번이 첫 뮤지컬이어서 많이 긴장도 되고 많이 어색하기도 했었는데 이렇게 <laughs> 친절하고 이게 편하게 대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언젠간 또 다시 한번 드림하이 팀을 다시 언젠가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공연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키즈 삼동 역을 맡은 이시목입니다. 연습하고 공연하던 시간들이 너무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서 좀 아쉬운데, 함께 공연할 수 있는 이렇게 많은 배우분들에게 정말 <laughs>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많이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항상 열심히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던 건 관객분들 덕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연할 수 있게 해주신 제작팀 분들하고 연출팀 분들, 그리고 함께 열심히 공연해주신 배우님들, 그리고 댄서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중에 나이는 가장 어리지만 교장 선생님 역할에 가장 잘 어울리는 친구가 아닌가 싶어요. <laughs> 네, 계속해서 저쪽으로 쭉 마이크 하나밖에 없어요.
안녕하세요. 어린 제이슨 호열 역을 맡은 권준하입니다.
이렇게 큰 무대에서 멋진 배우님들과 함께 공연한 게 이번이 처음이고, 이 드림하이 공연 자체가 처음인데 이런 기회를 얻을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함께해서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하면 되나요?
나이 순으로 꼭 안 하셔도 되거든요. 혹시 그 지키려고 하시면.
준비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동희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끝끝내 백희쌤의 마음을 얻지 못했습니다. 기린예고를 졸업하고 또 다른 제 사랑을 찾아서 떠나려 합니다. 오, 아니요, 저 울지, 저 T라서. 드림하이 통해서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많이 배우고 얻어가는 것도 많고, 훌륭하신 선배님들과 그리고 동료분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관객분들에게 정말 과분한 관심과 사랑 받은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도 저희도 킵 댄싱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희역의 강원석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림하이에서 어린 필숙 역과 피리 역을 맡은 김보영입니다. 제 첫 데뷔작이 이 드림하이라는 멋진 작품이라 정말 행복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면서 많이 선배님들께 배웠고 동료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드림하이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모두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드림하이에서 해미 혜성 역을 맡은 김태희입니다. 우선 저는 아주 짧고 굵게 딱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하이에서 어린 삼동과 준서 역을 맡았던 심현서입니다. 드림하이 준비 과정부터 오늘 지금 이 순간까지 너무 꿈만 같은 시간이었고요. 또 힘들 때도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저희 드림하이 팀 배우분들, 댄서분들, 그다음에 관객분들까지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앞으로 많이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슨 역할 맡은 그리입니다. 저도 뮤지컬을 처음 하는데 멋진 동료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이 얘기는 나중에 쫑파티 가서 진지하게 이야기하는 걸로 하고 관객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오늘 한마음 한뜻으로 너무 이렇게 열광적으로 응원해주시고 성원해주시고 아껴주시고 밀어주시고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표백키 표바입니다. 저도 절미하고 큰절 한번 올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장진국인데요. 저는 드림하이 시즌2로 또 돌아오고 싶어가지고요. 네, 여러분들의 성원과 사랑을 갈구하고 있고요. 짤막하게 드림하이 4행시로 끝내겠습니다. 자, <laughs> 드릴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들께. 정말 저희는 다 같이 예, 임하고 여러분들을 갈구하고 지금까지 기다려왔습니다. 하염없이 여러분들을 꿈꾸고 있지만 앞으로도 기다릴 것이며 이렇게 지금 이 순간까지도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꿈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이미지의 동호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오혁 선생님 역할을 맡은 정동화입니다. 일단 드림하이 이렇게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한 분 한 분 첫 공연부터 오늘 마지막 공연까지 애정을 아끼지 않아주셨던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다 감사드리고요. 개인적으로는 정말 다시 정말 다시 하고 싶은 뮤지컬 1등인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냥 모르겠어요. 저는 뮤지컬 그냥 운이 좋게 일찍 시작했는데 많은 작품을 했지만 뭐 이 작품이 왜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소대의 곁을 떠나본 적이 없어요. 이 모든 <laughs> 이 한 배우와 그 모든 스태프분들이 정말 반짝이지 않은 순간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제가 이 작품을 왜 이렇게 사랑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냥 정말 이 분들 정말 다시 만나고 싶어요. 그때 여러분들도 다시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배우 태항호입니다. 방금 강오혁 군과 친구고요. 동갑이에요. 어쨌든 뭐 많은 관객분들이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선 우리 댄서분들, 우리 서연이, 유나, 여진이, 유빈이, 승훈이, 명준이, 네, 누구야? 우리 JP, 준표, 우리 승희, 성보, 우리 태길이, 우리 태경이, 너 뭐야 이름이? 용혁이, 용혁이, 동준이, 우리 민지, 우리 윤진이, 우리 명현이, 그리고 주파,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여기 선생님 슬비에게 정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피해가 와우.
안녕하세요, 고상석입니다. 예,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저희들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 앞으로도 계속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나도 너희들 하나하나 절대 잊어버리지 않을게. 감사합니다.
네, 송삼손 역할을 맡은 이승훈입니다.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여곡절이 많았기 때문에 다들 이 작품을 정말 뜻깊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뮤지컬 드림하이는 끝이 났지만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우리 드림하이 팀의 꿈은 계속되기에 Keep Dancing! Dream High! 감사합니다!